저희들이 올려드린 이 예배 주님께서 기뻐 받아주세요 라고 한 목소리로 한 마음으로 기도하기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활활활활 성령의 물결 인도해요 하나님께. 철철철철 은혜 물결 내 맘속에 솟아나요.
살아도 주를 위해, 죽어도 주를 위해, 사나 죽으나 난 주의 것.
이렇게 우리를 십자가에서 자신의 목숨을 내어서 죽기까지 구원해 주시는 분은 오직 누구밖에 없다? 예수님밖에 없다. 이걸 분명히 알아야 되는.
다 같이 주기도문 하심으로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네. 오늘의 미션은요, 바로 하나님께 나를 보여드리는 기도 일기를 쓰는 거예요. 네, 예수님과 함께 쓰는 기도 일기를 한번 써볼 건데요.
사랑을 드려요. 소망을 드려요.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믿음의 예배를, 감사의 찬양을, 내 노래 영광 받을 하나님께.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사랑해요. 예수님 감사해요. 예수님 사랑해요.